안녕하세요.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입니다. 오늘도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알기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서 이제 영양소, 그리고 또 트레이닝 중간에 에너지의 공급, 그리고 하루 중에 또 단백질의 공급, 이런 어떤 영양소와 에너지의 공급에 있어서 유용하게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제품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어, 참고로 미리 이야기해드리면 해당 제품의 회사와 저는 아무런 관련이 없고요. 저 역시도 이천이십일 년에 들어서면서 십여 년 전의 바디로 돌아가기 위한 컴백 BODYBUILDING 라이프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저도 여러분처럼 다시 근육을 키우고 있다. 자, 이러한 근육을 키우기 위한 웨이트 트레이닝, 헬스클럽 또는 피티샵에 가서 우리가 운동을 진행함에 있어서 운동 전에 섭취하는 트레이닝 부스터 제품 또는 트레이닝 중간에 섭취하는 아미노산과 글루타민 계열의 제품들, 또는 운동 전후 또는 오전 또는 저녁에 섭취하게 되는 단백질 파우더의 섭취. 자, 많은 분들이 이제 운동을 하면서 영양소와 에너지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게 되고요. 또 그러한 어떤 제품들, 특히 파우더로 된 제품들을 섭취하기 위해서 어, 운동을 갈 때 가방에다가 큼지막한 쉐이크통, 그리고 또 이제 파우더 제품, 또 이런 걸 챙겨서 간단 말이에요. 뭐 운동을 위한 장갑이라든지 뭐 팔꿈치 보호대, 어 뭐 중량 허리 벨트 이런 걸 가방에 넣다 보면 가방이 터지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유용하게 짐을 덜어드리고 저 역시도 지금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 어떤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아마 뭐 썸네일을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기 시작했기 때문에 어떤 제품일 건지는 벌써 예상을 하실 겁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아주 예전에는 큰 쉐이크통에다가 타서, 어, 섭취하고 했어요. 근데 용기가 크고 또 세척도 어려운 부분들이 있죠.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는 이제, 음, 자, 이게 뭡니까? 어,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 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설명을 드리면, 어, 트레이닝 전 부스터 제품을 섭취하게 될 경우 트레이닝 부스터를 타서 섭취하고 다시 물을 받아서, 어, 운동 중간에 섭취하는 아미노산과 글루타민 계통의 분말 파우더를 또 타서 섭취하고, 웨이트가 다 끝난 이후에 또 단백질 파우더를 여기다가 타서 섭취할 때가 있습니다.
즉 오백 밀리리터 생수 하나로, 이 병 하나로 모든 걸 다 합니다. 근데 크기도 작아요. 그렇죠? 그런데 문제가 생겨요. 자, 이 작은 생수, 뭐 일 점 오 리터나 이 리터짜리 생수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이 주둥이 입구 부분이 다 똑같죠? 어때요? 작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어, 백 원짜리? 백 원짜리보다도 작아요. 오십 원짜리 이제 정도 되려나요? 구멍 크기가? 어, 그래서 야, 이거에다가 타서 먹으면 참 작고 오백 밀리리터니까 딱 분량도 적당하고 좋은데, 여기다가 파우더를 이렇게 부으려고 하니까 자꾸 흘려요. 구멍에다가 파우더를 넣기가 힘들어. 자, 그래서 바로 제가 구입한 제품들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깔때기. 어, 우리가 이제 보충제를 큰 쉐이크통, 큰 쉐이크통을 갖고 다니면서 어떻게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지만은, 어, 또는 운동을 하러 가는, 뭐 일주일에 두 번에서 세 번 운동을 하러 갈 때 여러분들이 밖에서 생활을 할 때 뭐 오백 밀리리터 생수병 하나를 샀어요. 그래서 생수를 마시면서 수분 공급을 해줬어요. 그리고 그 생수병을 들고 헬스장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그 생수병을 계속 활용을 하는 거죠. 자, 그런데 분말이 잘 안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주둥이가 작아서. 그래서 제가 구입했던 깔때기. 어, 마찬가지로 저도 이제 보충제, 단백질 파우더를 구입하면서, 어, 보충제 회사에서 저에게 주었던, 어, 사은품으로 줬던 깔때기도 있고요. 또 제가 사비를 들여서 구입한 깔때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깔때기들, 역시 깔때기도 크기가 작아요. 그런데 단점이 작다 보니까, 어, 투입구까지 작아요. 그래서 뭡니까? 어, 이 생수병 안에다가 깔때기를 끼고 위에다가 파우더를 넣으면 구멍이 작아서 파우더가 내려가질 않아. 막힙니다. 더군다나 파우더 제품들은 입자가 아주 작죠. 곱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턱턱 부으면 바로 탁 하고 막혀버려요. 그래서, 어, 이제 그러한 문제를 또 보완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불편함을 무릅쓰고 계속 반복할 필요가 없잖아요. 효율적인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로 인터넷에서 서치를 통해서 구입한 제품이 있습니다. 어, 바로 이 제품이에요. 짜잔. 뭐 색깔은 빨간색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뭐 핑크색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그린, 그린 색상으로 구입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어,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때요? 자, 생수병하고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생수병하고 크기를. 어, 그런데 쉐이크 통보다는 그래도 크기가 작습니다. 그리고 요게, 어, 요렇게 분리가 돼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어, 자그마한 투명한 비닐봉지에 요렇게 넣어서 가방에 넣으면 부피도 적게 차지합니다. 그리고 이제 생수, 생수병. 아침에 여러분이 출근을 할 때 수분 섭취를 위해서 생수병 하나 샀어요. 그래서 어, 출근하면서도 어, 사람 많은 곳에서 마스크 내리면 안 되니까 어, 사람 없는 곳에 가서 뜯어서 살짝 마시고, 이제 일하면서도 수분 섭취해주고, 이걸 버리느냐? 그게 아니죠. 이걸 가지고 헬스클럽까지 가서 이제 여러분이 운동하기 전에 트레이닝 부스터를 타 먹는다면 어, 이러한 깔때기 종류를 이용해서 분말을 넣어서 이렇게 타서 드시는 거예요. 자, 어, 이 제품 같은 경우 이제 장점, 어, 좋은 점이 뭐냐면, 어, 기존에 제가 깔때기들을 사용했을 때, 어, 투입구에다가, 어, 생수병 투입구에다가 넣고 이거를 부을 때 이 깔때기가 막 움직여요. 그런데 이 제품은, 어, 약간 분리가 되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어, 생수병의 입구에 생수병 마개처럼 돌려서 이렇게 딱 껴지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어, 그 처음에 이제 조립되는 그런 부분을 조립을 한 상태에서 위에 깔때기 부분을 또 결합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도 위에 깔때기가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어, 우리 여러분들도 지금 아마 섭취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운동 중간에 이제 섭취하게 되는, 어, 아미노산, 어, 비씨에이, 분지사슬 아미노산 계열이죠. 아미노산 계열의 파우더 제품, 그리고 글루타민 파우더를 조심스럽게 이제 깔때기에다 붓는 거예요. 그런데 자, 이게 깔때기가 넓으니까 흘리지도 않아. 어, 이게 지금 제가, 어, 어, 아미노산과 글루타민 계열은 스푼 자체도 작습니다. 그래서 파우더를 얼마 안 푸는 것 같은데, 얼마 안 붓는 것 같은데 양이 적으니까 나중에 단백질 파우더 부을 때 보시면은 이 큰 깔때기의 위력을 아마 화시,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은, 어, 이렇게 넣어서 탁탁탁탁탁 쳐서 이렇게 딱딱 하면은, 어, 바로 이렇게 타서 드실 수가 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글루타민과 아미노산 계열은, 어, 섭취 양도 어떻게 보면 분량도 적고 그 안에 들어있는 스푼도 작습니다. 그래서 이 용기, 이 깔때기의 위력을 크게 발휘하지 못한다. 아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생수병 입구에다가 직접 부으려고 하면 안 들어갑니다. 흘려요, 흘려. 자, 역시 글루타민과 아미노산 계열을 또는 트레이닝 전에 섭취하는 부스터 계열의 제품을 섭취할 때도 깔때기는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자, 그러면 진정한 이 깔때기의 위력을 볼 수 있는 단백질 파우더를 섭취할 때 과연 어떠한 모습일까요? 자, 단백질 파우더는 일단은, 어, 뭐 어떤 회사의 제품인가에 따라서 한 스푼의 단백질의 함유량이 뭐 삼십 그램 또는 두 스푼 정도를 섭취해야지 단백질 한 이십오 그램 정도를 섭취할 수 있는 한 스푼 또는 두 스푼 정도의 분량을 섭취해야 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역시 이 깔때기는, 어, 작은 생수병의 오백 밀리리터 정도에 되는 이 용기에 주둥이가 작지만은 깔때기 어때요? 넓죠? 자, 이런 부분에 파우더를 퍼서 탁, 어, 탁, 어, 탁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어, 자, 이게 보시면은 지금 어떻습니까? 입구가 이렇게 좀 막혀 있는 게 보이죠? 왜냐하면 분말이, 어, 어, 작은 입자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턱턱 부으면은 탁 막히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투입구가 작은 깔때기들보다 크기 때문에, 어, 이런 어떤 생수병 크기에 최적화된 제품이기 때문에 바로 탁탁탁 쳐주면, 어, 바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것을 삭삭삭삭삭 이제 흔들어서 탁탁 이제 섭취하면 바로 된다. 자, 뭐 이제 쉐이크통을 갖고 다니면서 쉐이크통에 분말, 분말을 또 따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 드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또 쉐이크통도 보면은 엄청 큰 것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솔직히 수분 섭취할 때 쉐이크통에다가 물을 담아서 섭취한다고 하면 용기가 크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뭐 이만한 쉐이크통을 갖고 다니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한 반 정도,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쉐이크통이면 무난해요. 그런데 이런 크기나 갖고 다니면서 또 냄새 날 수도 있고, 그거를 갖고 다니면, 어, 거기다 또 회사에서 물 타서 먹고 그러면 또 보이기에도 미관상 또 안 좋은 이미지를 심어줄 수도 있고, 사람들한테 저놈 저놈 헬창이야 뭐 이런 이야기 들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생수병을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수분 섭취, 하루에 수분 섭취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 대부분 이제 직장 생활하는 분들, 어, 생수병 하나 정도 편의점 가면서 구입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생수병을 물만 마시고 버리지 마시고 이거를 저녁에 여러분이 웨이트 할 때까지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어, 여러분들이 가지고 다니는 가방에, 어, 이 깔때기 하나만 딱 갖고 다니면은, 어, 그냥 뭐 다 타먹을 수 있어요. 어, 뭐 나는 큰 용기에 타서 그냥 먹겠다, 그런 분들은 그냥 계속 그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은 제가 이야기해 드리는 것처럼 저처럼, 어, 생수병 하나를 사서 이거를 계속 활용하는 분들, 어, 수업 시간에도 물을 마시고, 어, 정수기에 가서 그래서 물을 담아서 마시고, 또 여기다가 트레이닝 중간에 먹는 글루타민이나 아미노산 계열을 타서 드시고, 또는 운동 후에 단백질까지 타서 드실 분들은 깔때기 하나만 갖고 있으면 생수병 하나로 오케이 된다.
어, 참고로 이야기해드리면 어, 이 깔때기 회사랑 저랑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저 역시도 서치를 해서 이전에 작은 사이즈의 어떤 깔때기들을 구입을 해서 약간 좀 효율성이 떨어지는 어떤 그런 사용을 했었고요. 어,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어, 생수병 투입구에 직접 결합을 해서 어, 또 조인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어, 또 투입구 구멍도 이렇게 커서 어느 정도 파우더가 담긴 상태에서 탁탁 치면 바로 쑥 다 내려가는, 그렇게 해서 이제 쑥쑥쑥쑥쑥 흔들어서 바로 마실 수 있는 어, 이런 어떤 용기. 어, 자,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도 운동의 질적인 수준이 가장 중요하죠. 하지만 그런 운동을 진행함에 있어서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들에 있어서도 좀 더 효율적인 선택과 사용을 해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아마 뭐 쉐이크통 그냥 큰 거 들고 다니면서 드실 분은 드셔도 됩니다. 그런데 아침에 생수 하나 사서 수분 섭취하면서 회사 가서도 정수기에서 받아서 또 수분 섭취하고, 어, 그리고 운동하러 가서도 또 트레이닝 전 부스터를 타드시고, 운동 중간에 글루타민 아미노산 계열 타드시고, 운동 후에 단백질 타드실 때, 어, 생수병 계속 활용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그 생수병에 파우더를 부을 때 흘리지 않고, 이거는 한번 넣어본 분들은 알아요. 자꾸 흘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깔때기 위력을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깔때기 중에서도 생수병에게 특화된, 어, 깔때기가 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이제 구입을 해서, 어, 즐겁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아마 효율적인, 어, 즐거운 웨이트 트레이닝 라이프가 될 것 같아요. 자, 이 제품은 저와 회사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혹시나 또 이 제품을 구입하려고 검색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 하단부에 이 제품을 판매하는 곳에, 어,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요 제품, 어, 생수, 아, 요거 아주 참 기똥차게 잘 만들었네. 어, 이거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어, 참, 뭐, 좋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조금 이제 불편한 거를 굳이 참고 계속 그걸 그렇게 살아갈 거냐, 아니면 그것을 효율적으로 좋게 개선을 해서 조금씩 편리함을 추구할 것이냐, 어, 이러한 어떤 선택, 판단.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특히 JM WORKOUT, 과학적인 웨이트 트레이닝의 진정한 수준과 가치를 알기 위해서 노력해 주시는 영상의 차별성을 또 알아봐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또 구독을 넘어서 멤버십까지 가입해 주시고 또는 이제 새롭게 또 JM WORKOUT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기 시작한 여러분, 여러분들의 건강한 그리고 여러분들의 웨이트 트레이닝의 질적 수준이 향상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여러분들의 웨이트 트레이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구입해서 사용하는 제품이었고요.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본 게시물 밑에 어, 구입할 수 있는 이제 사이트 링크 걸어 놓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고, 야, 이거, 야, 이게 조립을 해서, 야, 이게 한 번에 싹 들어가네. 야. 음. 자, 여러분의 건강과 여러분의 웨이트의 질적인 수준이 향상되기를 기대합니다. 자, 저는 제이엠 워크아웃 어, 유튜브 영상의 김정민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야, 이게, 이게 홈이 이게 있어서 이게, 야, 여기다가 이거 이제 열어가지고 이거 껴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여기다가 탁탁탁탁탁. 음. 음. 오백 밀리리터 생수인데 어, 운동 중간에 섭취하는 아미노산이나 글루타민을 믹스해서 섭취할 때는 오백 밀리리터 정도 가득 이제 타셔도 되고요. 어, 약간 묽게 해서 지속적으로 섭취를 해야 되니까. 그런데 만약에 단백질을 타드시면 이 오백 밀리리터 정도의 파우더를 넣으면 약간 묽어집니다. 그래서 이 오백 밀리리터 생수의 절반 정도 되는 분량의 단백질 파우더 두 스푼에서 많게는 세 스푼 정도가 농도가 제일 괜찮아요. 왜냐면 단백질 파우더 섭취할 때 수분의 양이 너무 많으면 단백질 파우더 자체가 입자가 곱기 때문에 소화 과정이 되게 수월하게 싹 일어나는데, 너무 묽게 너무 많은 물의 양에 타드시면 소장 대장으로 바로 내려가 버립니다. 그래서 대장 쪽으로 바로 가기 때문에 설사가 나올 수도 있어요. 대장에서 수분을 흡수하는데 너무 많은 수분이 한 번에 내려가니까 대장에서 흡수를 못 시키고 어, 설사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위에서 유당이나 이런 부분들을 소화를 못 시키는 것도 있지만 단백질 탈, 단백질을 타드실 때 너무 많은 물에다가 단백질을 타드시면 어, 바로 나가버립니다. 팁!